이천십구 신춘문예 경향신문 시 당선작. 성다영 너무 작은 숫자. 도로에 커다란 돌 하나가 있다. 이 풍경은 낯설다. 도로에 돌무더기가 있다. 이 풍경은 이해된다. 그린벨트로 묶인 산속을 걷는다. 끝으로 도달하며 계속해서 갈라지는 나뭇가지. 모든 것에는 규칙이 있다. 예외가 있다면 더 많은 표본이 필요할 뿐이다. 그렇게 말하고 공학자가 계산기를 두드린다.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이지만 그렇기에 더 중요합니다. 너무 작은 숫자에 더 작은 숫자를 더한다. 사라져가는 모든 것은 비유다. 망할 것이다. 한여름 껴안고 걸어가는 연인을 본다. 정말 사랑하나 봐. 내가 말했고 나는 그들이 불행해 보인다는 말 대신 정말 덥겠다. 이제 그만 더웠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말하면 너는 웃지. 그런 예측은 쉽다. 다영씨가 웃는다. 역사는 뇌사 상태에 빠진 몸과 닮았다. 나무 컵받침이 컵에 달라붙고 중력이 컵받침을 떼어낸다. 물이 끈적인다. 컵의 겉면을 따라 물방울이 아래로 모이는 동안 사람과 사물은 조금씩 낡아간다. 조용한 공간에 금이 생긴다. 되돌릴 수 없다.